안녕하세요. 오늘 로블록스에서 브레인롯 훔치기에 들어왔는데요. 오늘 타워 디펜스 게임이 아닌 다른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와! 요즘 제가 라이벌 하고 있는데 라이벌은 제가 PC6이라 그렇고요. 이렇게 개 기기가 있는데 몇 번 제가 모아놨었나봐요. 이렇게 있고 이 신화는 왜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누가 주셨는지 한번 해볼게요.
Lirili larila. Tung sahur.
아니 몇 번 했었긴 했었나봐요, 걔가. 뭐 신화나 경설, 에픽 이상, 사실상 에픽 이상을 노려야 하는데 훔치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사실상.
Bananita dolfinita.
어디 보자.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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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Borbaloni luli loli. Borbaloni luli loli.
이렇게 방망이도 있고요. 일단 한번 찾아보죠. 아, 들어가고 싶다.
Borbaloni luli loli.
근데 못 들어가거든요. 무기 화면이 약간 이상하지 않아요.
Boneca ambalabu.
열려놨네. 에피 이거 가져갈게.
Bananita dolfinita.
가기야, 가기야, 가기야. 아야! <laughs> 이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일단 저도 일단 이 카푸치노 아사신을 사고요.
Cappuccino assassino.
가자. 이걸로 좀 돈을 벌게요. 잠깐만요. 이 서버에 사람이 없는 것 같거든요. 이거 하고 롤렉 보자. 아, 못 돌리네요. 오케이, 바로 서버 바꾸고 올게요, 여러분들. 서버를 바꿨는데 사람이 좀 없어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럼 바로 또 다시 시작을 해야 되겠죠. 여러 개 있다, 여러 개 있다. 아, 뭐야, 저거밖에 없어요? 아, 서버가 안 좋은데요? 이러면 안 되는데. 오, 왜 여러 개 있어? 안 돼요, 안 돼요. 아, 근데 이거 에픽이라 아무도 킹거 활용을 하고. <coughs> 레전더리.
Nubini pizzanini.
아, 돈이 없어요, 설마? 어디 보자, 어디.
Nubini Pandaccini bananini.
레전더리. 가자, 가자. 그렇지. 가자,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전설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잠깐만, 그럼 일단 돈 좀 벌게요. 돈이 없거든요. 어디 보자. 신화 나와야 하는데. <clears throat> 왜 좋은 게 안 나올까요? 나와줘. 왜 열려있지? 안돼, 안돼.
Glorbo fruttodrillo.
잠가버려요. 돈을 벌고. 이게 할 게 없어서 이 영상 찍고 있는데요.
Nubini Pizzanini.
포네카 암브람보? 노노노. 어디 뭐 좋은 거 없나요? <clears throat> 아, 왜 없는 거야? 어디 보자. 오, 어디 있어, 가밀? 가밀 어디 있어? 내 걸! 내 걸! 다시 돌려받아. 어? 안 돼요.
Nubini Pizzanini.
지금이라도 잠궈 놓고요. 말이 없네요. 아, 맞다. 헌팅일 로블록스 준호함 타워 디펜스 방에 들어와 주시면 감사합니다.
Trippi troppi.
왜 이렇게 좋은 게 안 뜨나요? 좋은 거 있어도 어차피 돈 때문에 못 살 것 같긴 한데 확률이 이런 거 말고요. <clears throat> 서버가 안 좋아요. 근데 약간 객실도 뭔가 뒤로 가기고 그런 느낌 나잖아요. 스핀 돌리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돌리는 건가요? 물음표.
열려면 로버스가 필요한답니다. 여러분들 릴릴랄릴라는데 어? 왜? 침pan치니 바나나니.
Chimpanzini bananini.
오케이, 경설 가자. 오케이, 바로 잠가 버려요. 나이스. <clears throat> 경찰 좋아요, 좋아요. 어디 경찰 싱어 이런 거 안 나오나요? 모르겠네요. 모르겠어요. 난 내 계기로 가야지. 어디 껴? <clears throat> 저기 끝에 있네요. 뭐지? 뭔가 이상하게 하나요? 걔 캐릭터 움직임이? 싱화를 살 코인을 좀 돈을 벌어야 돼요. 돌리면 안 되죠, 당연히. 돈을 벌어서. 엥? 이게 최대예요? 차라리 좀 전설 종류를 좀 사볼게요. 에픽 말고. <clears throat> 흙이 아니야. 아, 들어가고 싶다. 근데 왜 다 에픽만 뜨죠? 좀 좋은 거 떠겨. 레전더리 같은 거.
Perochello lemonchello.
레몬 켈로 소리가 들렸는데. 아, 흙이?
Cappuccino assassino.
어디 있는 거죠? 여러분. 아, 좋은 게 안 떠요. 안녕하세요.
아야. 갖고 싶은 게 없는데요, 어차피. 저 나갈래요. 나갈래요. 나 나갈래. 풀어주세요. 개설정하면 되는군요. 리스폰. 짜잔, 리스폰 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와우. 딱히 탐나는 게 없어요. 다 에픽 이하들이라. 저게 뭐야, 뭐야. 여보. 잠만요, 또. 지금 서버를 몇 개를 바꾸는 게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오케이. 왔고요. 여러 개 있다. <gasps> 저거 뭐예요?
Ballerina cappuccina.
갑시다. 싱화, 싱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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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가 아니라 전설이네요.
Pipi Kiwi.
뭐야 너? 그래도 경설 하나 획득. 너 뭔데? 에픽 넌 나가라. 그래, 개설경해. 아싸. 좋아요, 좋아요. 안녕.
Avocadini Guffo.
없네요. 와우, 발레리나 카푸치나, 넌 내 거야. 여러 개 들어갈래. 이 사람들 말이 없어요. 어? 나왔다. 잠깐만요. 그럼 20 개설견.
Lionel Cactus.
어디 보자. 하나밖에 못 얻었는데요. 후치. 아, 연락요.
어어어어, 누가? 어떤 자식이야? 누구예요? 안돼, 털렸다. 결국 잠그기 못해가요 털렸습니다. 여기 같은데요? 안돼. 열 수도 없고.
Cacto hippopotamo.
안 돼요.
Trippi troppi.
제발 아무데나 열어줘.
Trippi troppi.
열어줘 들어갈래요. 아, 뭐 그리고 경기 신화가 없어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Cappuccino assassino. Cappuccino assassino.
임시로 뭐 없나? <clears throat> 임시. 발레리나 카푸치노랑 등등등이 없어졌어요. 어이수가 어이수가 이럴수가. 열고 싶다.
Pipi kiwi.
돈이 없어가지고. 여러 개 있는 서버 없을까요? <clears throat> 아니, 카푸치노 두 개 뭔데요? 싱어다. 아, 돈이 없어요.
Rhino Tosterino.
오! 가자. 가자! 가자! 뚜시!
Rhino Tosterino.
안돼, 안돼.
Rhino Tosterino.
뚜시! 뚜시! 어디서 가밀? 빨리, 빨리! 뚜시! 뚜시! 오케이! 빨리, 빨리! 잠가버려요. 뭐야, 너? 자, 그럼 이번 신화 한 개를 얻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Coco Fun Brr Brr Patapim.
2, 2, 따.